같지 않아?
<laughs> 괜찮아.
너 원래 변태잖아.
아, 그건 맞아. <laughs> 그건 맞아. 상관없을 듯.
안녕하세요.
아, 지각이야!
아, 설정이 빡치네.
와이!
<laughs>
아니야 너는!
지각이야!
미안.
지금 몇 시야!
7시 1분.
<laughs>
2분이야, 2분!
소리 조절 좀 해야겠다.
악녀만 줄이면 될 듯.
아니야, 예은이 소리가 제일 작아, 지금.
내가 제일 작아.
마이크 소리 완전 작아.
어. 근데 내 성량으로 어떻게 해볼게!
<laughs> 너 그렇게 말하면 못
<laughs>
악녀, 근데 악녀는 성량이 아니라 그 성격부터 어떻게 해야 돼.
나가.
너무 불같아.
죽고 싶니? 야, 죽고 싶냐고.
아, 죽기 싫어서 하는 말이야. 근데 강진님하고 악녀님하고 튜토리얼 안 했죠?
네.
네.
아, 이거를 진짜 준비도 안 해와?
와, 이걸 튜토리얼도 안 해. 아, 나는 너무 기대돼가지고 막.
와, 합방 일찍 오면 뭐해? 튜토리얼 하는 거 기다려야 되는데. 빨리 켜서 해요, 둘이.
잘하지.
그냥 아주 똑같아, 그냥 강제 악녀.
어. <laughs> 어, 씨.
레트 왜 이렇게 화가 많아졌어?
그니까 무슨 일 있어?
악녀 때문에 그래, 악녀.
뭘 나 때문에 그래!
나보고 1분, 2분 늦었다고 뭐라고 하면서 지는 튜토리얼도 안 해놓고.
오, 야, 게임 소리 너무 커, 게임 소리 너무 커, 게임 소리 너무 커.
결국 기다려야 되잖아, 너 때문에, 악녀.
아, 조용히 좀 해!
너가 먼저 시끄럽게 했잖아, 너가 먼저.
내가 뭐 했는데!
얘들아, 싸우지 마, 얘들아.
뭐 했냐고?
얘들아, 싸우지 마.
그래!
그래?
<laughs> 한 번만 봐줄게!
미안해. 나중에 또 봐줘, 한 달 뒤에.
<laughs>
<laughs>
응응.
나는 이거.
나는 아, 초코케이크 너무 맛있게 생겼다. 맛있게 생겼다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컵케이크 할 뻔했네.
아니야.
나 이거 해야지.
어, 아니야.
아, hi!
Hi. <laughs> 오, 안 겹쳐, 안 겹쳐.
와, 이름은 각자에게 임의로 정해지는 건가?
아, 안 겹쳤어, 우리.
어?
뭐야, 이거? 와, 귀여워.
이름이 있어? 난 영어로 뜨는데.
테라스.
투표하라는데요?
<laughs>
에이, 야, 이.
야, 이 새끼야!
뭐야?
이씨, 이씨.
이게 뭐야?
뭐야, 누가 선택했는데?
뭐야?
제가 테라스로 선택했어요.
포도를 넣으래.
아, 야, 과일이거든, 멍청아.
아, 과일. 이거. 아야! 이 <laughs> 자식이 떨어졌어.
아, 그만 때려! <laughs> 잠깐만!
<laughs>
야, 이럴 때가 아니야.
야, 얘들아, 조심해!
헤이.
이거
헤이.
야, 세웠다.
어, 새다.
야, 새 때려.
뭐야. 새 때려야 돼?
아닐걸?
어!
저는
야, 내 거야!
아, 제발!
잠깐만.
내가 내
내 거야, 내 거라고!
잠깐만.
내 거라고!
야,
내 거라고, 잘 꺼지라고!
안 돼!
<laughs>
제발!
아, 내 거라고!
아니,
내 거야!
비켜! 이씨!
이거 넣으면은, 아, 제발!
내 거라고! 내 거라고! 내 거!
이거 하나만! 제발 이거 하나만 넣으면.
안 돼! 누가 넣었어!
이상해.
안 돼!
비켜! 비켜!
너 1등이잖아! 어차피 1등이잖아!
오케이. 꼴찌는 안 했다. 아, 저거 저거 황금포도 에바야.
아니, 김점래 4점 실화야? 아, 김점래 4점이야.
야, 점례야!
오.
쇼핑할 수
우와.
와, 쇼핑이다.
있어.
뭐야?
아, 나 돈 없잖아. 사버리잖아.
야, 너 이거 살 수 있네. 요거 사.
난 딸기 토핑 해야지.
아, 이거 뭔데, 이거? 이거 사서 뭐해?
하하!
그러니까 이거 사가지고 뭐 하는 거야?
버리는 건가?
몰라.
토핑 사면 뭐가 바뀌어?
내 엉덩이에 딸기 토핑!
랜덤이었어.
뭐야?
아, 하트 꽂혔어, 머리 위에.
야.
Hi hi.
어쩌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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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쩌라고,
Hi hi.
샌드
어쩌라고, 어쩌라고.
웃기네.
근데 맛있어 보여. <laughs> 맛있어 보여.
이건 뭘까?
뭐야?
포춘 쿠키 부셔, 씨발.
아!
아니, 레트님 날 부시지 말고 포춘 쿠키를 부시라고!
아!
얘 뭐야?
아, 왜 날 때리냐고, 코레트!
얘랑 맞짱 뜨면 안 되는구만. 내가 먹을 거야.
아니, 레트님 몰래 나를, 야, 이
<laughs> 죄송해요.
오케이.
야, 저거 뭐야?
내가 먹을 거야.
황금 포춘 쿠키.
오케이, 나이스 먹었다!
내가 먹을 거야.
레트님! 날 때리면 안 된다고!
내가 먹을 거야. 내가 먹을 거야. 내가 먹을 거야.
아니, 개 잘 먹네?
허겁지겁, 허겁지겁. 맛있어, 맛있어.
레트님!
강진님 안 돼요.
허겁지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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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겁지겁.
와, 이거 진짜.
맛있다, 맛있다.
와, 이거 누르는 거 개힘들어.
안 돼요.
맛있다, 맛있다, 맛있다.
팔 개 아파. 이거 언제까지 때려야 되는데.
맛있어, 맛있어.
야, 이
우유.
아, 강진님 나만 때려. 아, 근데 강진님 안 돼요.
와, 나 개 많이 때렸는데 2등이네.
별이나 보세요.
2등 뭐냐?
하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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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.
와, 이거 좋다. 왜 나,
아, 뭐야. 근데 강진님 쿠키는 잘 못 보시네?
누랑.
뭐야?
와, 뭐야?
또 있네?
저 뒤에 있는 애를 사고 싶어요.
쟤 뭐야?
이게 랜덤이야?
그니까 리얼.
요거?
랜덤이 X 누르면은 뽑아줘.
랜덤.
나 하나 더 사줘야 할 듯? 이거 3개 먹으면 이렇게 된다.
나 또, 씨발, 나 또 그거 냈어. 아이.
<laughs> 야, 치즈도
나
이거
생겼네.
뭐야?
곰돌이 젤리도 우원나무.
뭐야?
뭐야?
아, 이거 1등 정하는 거 아닐까?
아, 이렇게 돈 모아서 사야 되는 거네.
아, 그런가 보다.
나 근데 5원 남겼는데.
내 거 진짜 맛없어 보인다.
춤사위. 아, 야, 뭐야.
<laughs> 저 마이너스다.
와우.
나는 생산이 없지롱.
와, 뭐야? 아, 진짜.
그러니까.
<laughs>
<laughs>
근데 진짜 맛없어 보여.
남기고 1등인가?
와, 김점래!
김점래! 가장 먹음직스럽대.
감사합니다.
와, 이거 나를 안 고르네.
이걸 날 안 고른대. <laughs> 어, 이거 다르네 또?
아니, 이게 뭔데 이거?
이거 가로 계속 맞추는 거. 또 얘는 또 혼자 먹으려고.
맛있어.
비켜, 이.
악녀 욕심만 많아가지고 그냥. 아, 악녀가 이걸 안 맞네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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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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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어이없다 진짜. 아, 강진님 저한테 왜 그래요?
<laughs>
<laughs>
아, 강진이 진짜. 아, 악녀랑 강진 티밍이야.
코레트 견제해야 돼, 코레트! 뭐 티밍이라니요, 무슨 소리예요? <laughs>
아, 강진, 아, 여기 나만 견제. <laughs> 강진님.
야, 강지.
코레트는 견제할 만하지.
난 이 판 이길 생각 없다. 아, 레트님 하루 종일 때렸다.
안돼, 코레트를 막았어야 됐는데 진짜!
와.
아, 나 레트님 하루 종일
김전대!
나 아까 근데 강지 왠지 이번에도 1등 할 것 같아.
때렸어.
그러니까 아, 이거 다른 거네.
아, 이거 그거네? 여기.
강지 또 1등 또.
있자?
나 처음 줬어. 이러지 마. 나 처음 줬어. 나 아까 너야. 아, 제발 김전대!
아, 강진님.
아, 진짜!
강지 견제! 강지 1등이야!
야, 코레트 죽었다! 저 새끼 죽었다!
응, 안 돼, 악녀.
욕심은 부리지 않는 게 좋아요.
<laughs> 아야!
아니, 강지 또 먹었다, 이 바보 멍청이들아!
에이, 싫어. 그냥 너 때릴래.
아니, 바보들아!
<laughs>
어, 잠깐만, 이거 하나 더 못 주스면은 악녀한테 꼴 뺏기겠는데? 죽었다.
레트님 패자!
나이스, 뺏겼다. <laughs> 나이스!
아, 강진이 진짜로.
아싸! 나 꼴등 아니다!
님들아,
아, 1등 너무 높다.
요 미니게임이 제일 노잼인데?
높나? 꼴등이라서요?
아니요.
<laughs>
저 다음 판부터 1등 욕심 안 부릴게요.
나 진짜 이제 쓰레기통 진짜 나 쓰레기통?
저 목표는 딱 하나.
와, 씨발! 와, 나 치즈 하나 더 뽑았어! 얘들아, 대박! 와, 나 생선 뽑았어, 얘들아!
님들아, 아무리 발버둥 쳐봤자 이번엔 제가 뽑히니까 까불지 마세요.
됐다. 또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
나 생선 또 뽑았어, 치즈! 야, 내 몸 좀 봐! 내 몸 좀 봐!
그래도 나쁘지 않게 모았는데?
수고하세요.
이게 말이 돼?
저 1등이에요, 무조건.
야, 내 몸 좀 봐, 씨발.
와!
<laughs>
야, 이게 말이 되는 거야?
뭐야 저거?
이게 돼? 버그야, 이거 버그야, 무조건이야.
아, 잠깐, 저 100점 뭐야?
야, 가영아, 강지가 이기겠는데?
아, 뭐야 저거?
저거 하트 사탕 3개.
어, 뭐야? 점례 점수 좋은데?
야, 내 점수가 제일 좋아. 진짜 너네
아, 잠깐만.
장난 아니네, 진짜.
깝치지 마, 진짜.
방금 케이크 뭐야?
<laughs>
와.
예은이 냄새나!
근데 진짜 냄새나.
야, 나 진짜 이거 버그야. 나 이거 진짜 말도 안 돼.
아, 까비.
와, 이걸 진다고? 나 몇 점인데?
내가 저 낀 사탕 3개가 없어가지고.
마이너스 270. 야, 얘들아, 내 점수가 제일 좋아, 진짜. 나 270이야.
부럽다. <laughs> 너무 부럽다. 자, 이거 막판 하자.